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루피라고 합니다. 이름은 루피입니다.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많은 친구들을 사귀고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이번에 돌아오게 되면 어떤 성격으로 환생해서 엄마에게 돌아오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6년 전 루피가 엄마를 처음 만났을 때의 기억이 루피에게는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는 루피에게 한 번도 가르친 적이 없었는데 루피는 다른 강아지들처럼 집안의 물건들을 한 번도 물어뜯은 적이 없고 엄마를 속태운 적이 없었다고요. 왜 그렇게 있었던 것일까라고 궁금하다 하셨어요. 내일 엄마가 오랫동안 많이 힘들었고 아픔을 견디면서 준비해왔던 일이 최종 심사가 결정되는 회의에 참석한다고요. 이 심사에서 엄마에게 행복한 결정이 주어질까라고 궁금하다 하셨어요. 요청의 말 이렇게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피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번에 보인 모습은 막 이렇게 기쁘게 웃는 모습이라든가 그런 모습은 아니었어요. 먼 곳을 바라보는, 멀리 바라보는 시선이 느껴져요. 그래서 무엇을 바라보는 것일까 하는 생각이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런데 루피의 표정에는 작은 염려 또는 안타까움 이런 것들이 비쳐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무엇을 보고 있었니? 라고 물었는데요. 엄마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걱정되니? 라고 물었어요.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내가 바라보는 것은 엄마의 삶이 어떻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지 바라보고 있을 뿐이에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지금 루피는 엄마를 향해 시선을 고정하고 있어요. 엄마와 함께 있는 거예요. 요즘 많은 친구들을 사귀었을까? 친구들과 잘 지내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필요하다면 충분히 많은 친구가 이미 옆에 있습니다. 사실 더 많은 친구가 옆에 있길 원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이미 나에게 친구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시베리안 허스키가 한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의 눈도 매우 특이해요. 매우 예쁜 아이입니다. 이름은 데일리라고 하는 것 같아요. 데일리라고 들은 것 같은데 명확하지가 않아요. 어쨌든 데일리라고 들렸던 것 같았어요. 이번에 돌아오게 되면 어떤 성격으로 엄마에게 돌아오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성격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포악하고 거친 성격을 좋아하지 않듯이 성격은 환경에서부터 나이가 자라는 것처럼 같이 성장하게 됩니다. 무엇을 바라보고 듣는가에 따라 작은 변화에서 커다란 성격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똑같은 나를 기대한다면 실망할 것이며 엉뚱한 나를 기다려도 실망할 거예요. 나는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아기 때부터요, 어떤 훈련적인 것을 계속 반복, 반복, 반복하면 아이들은 학습을 해서 배우고 그것이 점점 성격으로 굳혀져요. 우리가 생각, 생각, 생각을 계속하면 감정이 생겨요. 그게 마치 진짜인 것처럼 감정이 생겨버려요. 그것과 똑같은 것처럼 아이들도 무언가 계속 듣는 말, 반복되는 말, 그 반복되는 말의 강약에 따라서 아이들의 성격은 바뀌어요. 아이들의 성격은 같이 자라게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 이거는 견주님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견주님의 말투, 말투의 성향, 또 무슨 말을 가장 반복을 많이 하는가에 따라 또 틀리고요. 그러니 성격에 대해서는 정해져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6년 전 루피가 엄마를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기억이 루피에게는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그 순간 가장 많은 것들을 들으려 하고 엄마에 대해 알아채려고 노력했습니다. 엄마에게 나의 마음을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나는 많은 노력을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최대한 많이 나를 바라봐 주길 원했습니다. 최대한 빨리 마음을 전하고 싶었으니까요.
어떤 의구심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미 나의 마음은 엄마에게 닿았으니까요. 라고 합니다. 여기서 어떤 의구심은 무엇일까요? 이 사람이 나의 엄마인가? 서부터 나를 어떻게 대할지 염려하는 마음, 이런 것들, 네, 그런 걱정 같은 것들을, 불안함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미 마음이 먼저 닿았다라고 하니까요. 엄마가 루피에게 한 번도 가르친 적도 없는데 루피는 다른 강아지들처럼 집안의 물건을 함부로 물어뜯은 적도 없고 엄마를 속태운 적도 없었는데 무슨 이유로 그렇게 조용히 있었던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모든 강아지가 똑같이 물어뜯고 사고칠 거란 생각은 어디에서부터 나온 것일까요? 우린 각자의 환경에서 엄마의 마음을 살필 수 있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의 경우는 그런 것이 흥미롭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나는 엄마의 평안한 마음과 조용함에 맞추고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네, 그저 그런 것이 흥미롭지 않았대요. 엄마의 마음과 진동을 맞추려고 애썼다라고 하고 있네요. 내일 엄마가 오랫동안 많이 힘들었고 아픔을 견디면서 준비해왔던 일이 최종 심사가 결정되는 회의에 참가하신다 하셔. 이 심사에서 엄마에게 행복한 결정이 주어지게 될까? 라고 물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건 간단합니다. 엄마가 먼저 어떠한 결정이 나와도 행복하기로 마음을 먹는다면 그 결정은 끝내 좋은 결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원하는 결과가 나오거나 혹은 그렇지 않다 해도 행복할 것이라고 말하세요. 그럼 행복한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우주는 더 좋은 행복을 줄 준비를 언제나 하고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어떤 결과가 나와도요, 행복하기로 마음을 먹으면 좋은 결과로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거에 굉장히 동감을 해요. 네, 저는 이 말에 동감을 합니다.
제가 에코를 하기 전에는 목공방을 했어요. 네. 근데 목공방을 오픈할 때 코로나가 같이 따라왔어요. 그래서 학생들 수업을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고 폐업을 했어요. 간간히 뭐 도마 만들러 오시는 분들 있어서 뭐 그런 분들이 수업을 했지만 정기적으로 이렇게 클래스를 받아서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2년도 채 못 채우고 저는 폐업을 했어요. 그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다시 이제 현장 뭐 설비하는 그 반도체 그쪽 현장 일을 나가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있었거든요. 되게 암울했어요. 뭐 길이 보이지 않았어요. 에코를 할 거라는 생각은 해본 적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느닷없이 저의 선배의 딸이 놀러와서는 에코 해볼 생각 없냐고, 그게 뭐 아무나 되는 거냐고, 하고 싶다고 그게 되는 거냐고. 저도 애니멀 커뮤니케이터라는 게 뭔지는 알고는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 설사 한다 하더라도 누가 나한테 그런 걸 의뢰할까라는 생각부터요. 벽이 너무나 컸어요. 아무것도 행복하지 않았어요. 무언가를 알려줘도. 그런데 결과가 너무나 지금은 만족하면서 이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전 루피 이 말의 의미를 너무나 잘 알아요. 너무나 동감을 해요. 네. 어떤 결과가 나와도요, 행복할 거다, 행복할 거라고 미리 마음을 먹고 선택을 하세요. 그러면 또 다른 의미로 또 다른 곳에서 행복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는 내일 심사를 받는 곳에 엄마 곁에 루피가 있어주길 바란다 하셔. 엄마는 루피가 옆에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너무나 든든하고 그 무엇이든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네, 옆에 있어줄게요. 원하는 결과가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님을 꼭 기억하세요. 결과와 상관없이 엄마는 행복할 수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13일 날 파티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놀고 맛있는 간식도 나눠 먹고 또 그곳의 친구들이랑 가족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해주길 원하셔. 그리고 사랑한다는 말, 네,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라는 말 잘 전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루피가 고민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왜? 라고 물어봤어요. 왜 이런 모습일까? 라고 물어봤는데요. 물론 그곳에 있어도 즐거울 수 있지만 엄마 옆에 있는 것이 더 즐거울 때가 많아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웃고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어쩌면 루피는 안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엄마 옆에 있는 것이 더 좋을 때가 많다라고 합니다. 또는 그 순간이 엄마에게는 정말 옆에 있어줘야 되는 순간이 였는지도 모르겠어요. 네, 저는 이렇게 루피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